오늘은 특별히 말씀을 제가 준비하면서 정말 위로와 또 우리 마음에 용기를 주는 이 귀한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자, 오른 양쪽 엄지를 들어서 옆에 있는 분에게 당신 멋져 원더풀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당신 멋져 원더풀. 아, 얼마나 아름다우신지 몰라요. 예. 원더풀. 원하는 것보다 더 잘 풀리는 한 해가 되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당신 멋져, 당당하게 살고 신나게 살고 그리고 멋지게 살고 우리가 서로 양보하며 져주며 살자. 그게 당신 멋져라는 말이죠. 제가 오늘 이 제목을 영어로도 주보에 실었죠. 특별히 Jesus overcame the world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 이긴다라는 것은 overcome, 극복하다는 단어인데 came은 과거형을 쓰고 있어요. come, came, come이거든요. 현재, 과거, 과거 분사인데 이미 2000년 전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사단 원수마귀를 박살내고 이기셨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운동 경기를 이겨놓고 우리가 볼 때는 마음에 여유가 있죠. 이해되십니까? 재방송할 때 이미 이긴 걸 볼 때는 여유가 있잖아요. 그 막 아슬아슬한 게 없어요. 이미 이긴 거예요. 여러분, 영적 승리를 이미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이기신 예수님, 이겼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오늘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제 중국과 4강전에서 첫 번 게임에 우리 장우진 선수가 그 만리장성, 중국의 1, 2, 3등, 세계 1, 2, 3등을 격파하는, 물론 2대2에서 3대2로 졌지만 그러나 이 정도만 해도 대단했는데요. 이 장우진 선수가 손을 들고 표효하는 모습을 감동 깊게 봤습니다. 여러분, 그 넘지 못할 그 만리장성 같은 중국의 최고 선수와 경기할 때 얼마나 쫄았겠습니까? 그리고 첫 번째 나간다라는 게 부담감이 왕부담이에요. 부담과 압박감과 두려움이 있었는데 선수는 이것을 극복해야 됩니다. 이거를 극복 못하면은요, 절대 경기에서 이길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오버컴이에요. 극복해야 돼요. 여러분, 운동이나 인생도 두려움도 많고 걱정도 많고 이런 어떤 압박감을 극복하는 사람만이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매주 제가 이 강단에 서니까 여러분은 늘 설교하는 저희가 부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매일 이 평가를 받고 있어요. 여러분한테 오늘 설교가 은혜롭다, 또 오늘 설교는 죽었네, 또 여러분의 얼굴 표정을 보면 알거든요. 은혜를 못 받은 얼굴을 보면 제가 막 부끄러워서 숨고 싶어요. 저도 제가 제일 잘 알아요. 오늘 설교가 은혜가 됐다 안 됐다라는 것을. 그래서 늘 이 강단에 설 때마다 엄청 부담감과 그리고 압박이 몰려와요. 근데 이것을 극복해야 되는 거예요. 극복하지 못하면은 좋은 설교자가 될 수 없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도 똑같습니다. Overcome, 극복해야 되는 거예요. 이번 탁구 선수권 대회에서요, 오른팔이 없는 장애인 선수가, 브라질 선수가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아니, 어떻게 장애우가 비장애인과 경기를 하지? 지금 패널 올림픽이 아니거든요. 근데 그 선수는요, 정상인하고 경기를 하겠다고 스스로 참여를 한 거예요. 자, 그 선수 한번 보여줘 보세요. 오른팔이 없어요. 왼팔로 자기가 서브를 놓고 자기가 치는데 어드밴티지를 안 줘요. 점수를 5점 이상 주는 게 아니에요. 똑같이 팽팽한 경기를 하는 거예요. 와, 29살 먹은 이 아가씨 얼마나 사람들이 도전을 받았는지 몰라요. 우리는 두 팔, 두 다리 멀쩡하면서도 세상에서 두려움 속에서 우리는 숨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브라질 선수를 보면서 무엇을 느낍니까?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작은 일에 두렵고 또 넘어지고 또 숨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이 이미 2000년 전에 십자가로 승리하신 이 승리의 사람으로서 우리는 당당하게 이 세상을 어떤 어려움도 극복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들어가도 돼요? 여러분, 류현진이 한화로 온 거 아십니까? 저는 야구에 관심이 없지만 그래도 이 사람이 한국에 온 거 정도는 압니다. 근데 여러분, 류현진이 2013년도 성적표를 보면요, 깜짝 놀랄 거요. 58승 6무 80패. 이긴 거보다 진 게 훨씬 많아요. 58번은 이겼지만 80번은 패했다라는 거예요. 그래도 한화에서 160억을 줘가면서 이분을 모시고 왔어요. 아, 그렇구나. 우리는 승리한다고 했을 때 항상 이긴다고 생각하는데 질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때때로 베드로처럼 갈팡질팡 실수도 하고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끝까지 주님 붙들고 나아갈 때 우리에게도 반드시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홈런을 많이 쳤던 그 선수도 훨씬 더 많은 스트라이크 아웃을 당한 거 아시잖아요. 여러분, 다윗도 얼마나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까? 어떻게 보면 실패한 인생이죠. 범죄했죠. 살인도 범했죠. 그런데 철저히 회개할 때 하나님은 다윗을 끝까지 40년 동안 그의 왕권을 지켜주고 마침내 승리의 삶을 살게 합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고 모세도 40년 동안 숨어 살았던 실패의 삶이었어요. 무명의 선지자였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다시 그를 세워서 120세까지 멋지게 40년을 승리의 삶을 살게 했다라는 사실이에요. 기생 라합, 과부룻 다 마찬가지. 여러분, 예수님은요, 광야에서 40일 금식하고 마귀에게 3번 시험을 받는데요, 승리했어요. 그거를 좀 이따 말씀드릴 겁니다. 또 십자가에서 마귀의 그 참소를 마침내 이기셨어요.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우리 찬송가 150장의 후렴구만 우리 같이 불러볼까요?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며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여러분, 십자가에서 마귀 권세 모략을 깨뜨리고 결국 이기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요, 태어날 때부터 평범치가 않았어요. 헤로드 왕이 예루살렘의 2살 아이는 다 발견한 즉시 죽이라고 했어요. 그 죽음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예수님은 살아나신 거예요. 그리고 공생애를 거치고 우리에게 구원자로 오신 겁니다. 철학자 야스퍼스는요, 인류 역사상 싸움이 없었던 적은 없었다는, 우리는 끊임없이 인류 역사상 싸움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보통 네 가지로 말씀하죠. 인간은 자연과 싸워야 되고요. 그리고 경쟁사회에서 싸워야 되고요. 그리고 자기 자신과 싸워야 되고, 그리고 마귀하고 우리는 죽을 때까지 싸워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투쟁해야 하는 인간이에요. 추위와 싸워야죠. 더위와 홍수, 가뭄, 지진, 재난, 이 자연과 싸우는 거 아닙니까?
또 인간은 이 땅에서 경쟁사회에서 싸워요. 요즘 얼마나 국회의원 되겠다고 치열한 접전을 하고 있죠. 300명만 뽑는데 1500명 이상이 등록을 했어요. 결국은 많은 사람이 싸워야 돼요. 그 중에 한 명만 지역구가 되는 겁니다. 무한 경쟁 시대에 살고 있죠. 또 자기 자신과 우리는 끊임없이 싸워야 돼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예수님 다음으로 위대한 사도인데도요, 저하고 여러분하고 똑같은 존재였어요. 그가 뭐라고 고백한 줄 아세요? 로마서 7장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 수 있느냐? 나는 늘 사단의 유혹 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 자신과의 싸움. 마음으로는 누구의 법을? 하나님의 법을 섬기길 원하나 이 육신으로는 마귀의 법을 따르는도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아요? 이 성전문을 열고 나가면은 세상에 나가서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따릅니까? 세상의 법을 또 따르고 있습니까? 그리고 사단 원수 마귀와 싸우는 삶을 우리는 살고 있어요. 그래서 33절의 핵심 구절인데요. 다 같이 봅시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따라서 합시다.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한 주간 동안도 옆에 있는 얼굴 보세요. 얼마나 환난을 당한 얼굴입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이 만만한 세상이 아니에요. 죄와 유혹이 얼마나 우리를 흔들어대는지 몰라요. 최근에 2주 동안 한국의 큰 교회의 교회사에 남을 두 분이 돌아가셨죠. 바로 정장복 교수님은 81세에 그 남양주시에서 건강관리하려고 열심히 뛰다가 그만 푹 쓰러졌는데 아무도 그를 발견하지 못해서 나중에 병원에 갔더니 이미 돌아가셨어요. 심정지가 왔어요. 또 김명혁 교수님은 한국복음주의협의회 회장님인데 은퇴 후에 그 춘천의 작은 개척교회 가서 자비량으로 설교하러 가다가 차 사고가 나서 그 자리에서 돌아가셨어요. 여러분, 목사라고 봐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성도라고 봐주는 게 아니에요. 때가 되면 우리가 어떤 사고로 갈 수도 있는 거를 우리는 알아야 돼요. 이거는 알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이 평범하게 자연적으로 우리를 데려가지 않고 이런 끔찍한 사고를 통해서 나를 데려갈까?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 교수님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봤더니 3월, 4월, 5월, 12월까지 스케줄이 쫙 있더라고요. 김명희 교수님이. 못 가는 거죠. 죽었으니까. 저는 그걸 보고 충격을 받았어요. 야, 한 목사, 너도 하나님이 한시적으로 붙드는 거다. 저도 4월 달에 초읍교회 가서 설교도 해야 되고요. 또 우리 대마도도 가야 되고 또 6월 달에는 태국에도 가야 되는데요. 하나님이 내일 저를 데려가면 못 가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이게 우리의 한계성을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아펜젤레는 1902년도에 감리교 최초의 선교사로 오셨다가 인천에서 목포로 가다가 군산 앞바다에서 상선하고 부딪혀서 거기에서 바다에서 익사하고 말았어요. 순교하고 말았어요. 여러분, 이게 우리 인생이에요. 선교사도 하나님이 부르시면은 어디든지 그냥 그 자리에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는 거예요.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여러분, 죽음은 한 번이기 때문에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집에서 죽나 바다에서 죽나 산에서 죽나 어디서 언젠가는 우리가 가기 때문에 이 죽음의 방법은 너무 여러분 예민하게 생각할 거 없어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니라. 그래요. 우리가 당하는 이 어려움은 우리만 당하는 게 아니에요. 스데반도 돌에 맞아 죽었고요. 베드로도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혔고요. 수많은 사람은요, 우리보다 앞서 주님 앞에 갔습니다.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요, 마귀가 얼마나 자기에게 와서 참수하는지 사탄아 물러가라고요. 잉크병을 얼마나 집어던졌던지 이 벽이 잉크 자국이 줄줄줄 흘러내렸어요. 여러분, 그 위대한 마틴 루터도요, 마귀가 가만두지를 않는 거예요. 어떻게 하든지 종교개혁을 못 일으키려고 생각 속으로 마음속으로 사단은 그를 흔들어 댔던 겁니다. 그래서 그가 화가 나서 잉크병을 던졌더니 그 잉크병이 얼마나 많이 부서져서 깨져서 잉크가 줄줄 흘러내렸더니 자국이 있어요, 지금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이처럼 사단이 우리를 계속 공격합니다. 우리를 흔들어대요. 그러나 담대하십시오. 내가 세상을 이겼다라는 사실입니다.
마틴 루터는 이 본문을 읽고 놀라운 하나님의 격려요 위로라고 말씀했어요. 이만큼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메시지는 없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그러니까 너희는 쫄지도 두려워하지도 말라. 하나님만 의지하고 예수 이름으로 나아가면은 너희가 싸우는 게 아니고 내가 대신 싸워주겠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님이 우리 앞서 행하시면 우리는 어떤 영적인 싸움에서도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는 약하죠. 나는 비록 넘어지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면은 반드시 우리의 싸움은 승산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마귀에게 세 번 시험을 당했고요. 핍박과 십자가의 고통과 죄와 사망을 이기셨어요. 자, 예수님은 세 가지 시험을 당하셨는데요. 돌이 뭐라고요? 떡이 되게 하라. 자, 이거는 우리의 기본적인 인간의 그 욕구를 자극하는 시험이에요. 저도 저녁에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대로 오후 5시부터는 음식물을 안 먹는다고 했죠. 그러나 집에 가면은요, 먹을 게 있으면 저도 약해가지고 이거 하나만 먹을게 하고 제가 먹을 때도 있어요. 이게 인간이에요. 어제도 아내가 먹지 말라 먹지 말라고 하는데 그 빵 4분의 1을 먹었는데 그게 속에서 위에서 뭔가 부담이 돼가지고 잠자는데 계속 불편하더라고요. 이미 몸이 저는 음식을 안 받는데 주인이 왜 오늘 나에게 음식을 줄까 하고 안에서 데모가 일어난 거예요. 저는 절대 이 위장이 이제 의식이 돼가지고 5시 이후로 음식을 먹으면 속이 얼마나 불편한지 몰라요. 두 번째, 성전 꼭대기에 뛰어내리라, 천사가 너를 받들리라. 당연히 하나님 능력으로 예수님 받들죠. 이거는 뭐를 말씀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선물을 오해하고 과잉 남용하면 세상이 어지럽게 되는 것이죠. 마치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비상문을 열고 내가 떨어지면은 천사가 나를 받들겠다라는 정신병자 같은 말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시험하면 안 되는 거예요. 마지막 세상 모든 천하 만국을 보여주면서 네가 나에게 절만 하라. 그러면 내가 이 모든 것을 줄게. 여러분, 이게 뭐예요? 뜻때때로 우리에게는 이러한 권력에 대한 욕구가 생길 때가 있어요. 이 천하 만국을 너에게 다 준다라는 거예요. 네가 나한테 한 번만 절하면은.
여러분, 이 권력이라는 게 얼마나 무섭습니까? 최근에 이승만 대통령 영화가 나왔죠. 또 김대중 대통령 영화가 나왔죠. 이 권력의 무상함을 한번 볼까요? 자, 우리나라 대통령 사진 한번 봅시다. 저 아래부터 이승만부터 지금 현 대통령까지 쭉 나오죠. 인간은요, 처음에는 안 그랬어요. 이승만 대통령도. 근데 정권을 자꾸 쥐고 쥐고 쥐다 보니까 결국 욕심이 생긴 겁니다. 이 좋은 자리를 남에게 놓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우리나라에서 추방돼 가지고 하와이에서 망명하다가 거기서 돌아가신 거 아십니까? 이분은 독실한 크리스찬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세 번째 시험 받은 여기에 넘어간 거예요. 결국 그 아내만 우리나라에 와서 살다가 돌아가셨죠. 여기 보면은 욕심 부리다가 총에 맞고 욕심 부리다가 백성들로부터 버림받은 대통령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남자는 권력 지향적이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도 똑같은 유혹이 온 거예요. 네가 나한테 딱 한 번만 절하면 너 왕 시켜줄게, 대통령 시켜줄게. 그런데 예수님은 그거를 극복했다는, overcome, 사탄아 물러가라. 결국 이 시험에서 이기셨다라는 거예요. 예, 들어가도 돼요. 예수님은 또 핍박을 이기셨습니다. 예수님은요, 바리새인, 서기관, 제사장들이 얼마나 자기를 핍박했는지 몰라요. 심지어는요, 가족들마저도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자기의 남동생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마저도 형 왜 그래? 여동생마저도 오빠 왜 그래? 이랬다는. 여러분, 마리아가 예수님만 낳은 거 아닌 거 아시죠? 무려 남동생 4명을 내리놨어요. 예수님 다음으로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여동생도 낳았어요. 친족들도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하고 예수를 핍박한 거예요. 저도 북예동교회 다닐 때, 재수삼수할 때 교회 가서 하나님 앞에 눈물로 밤을 새는 세월이 2년 가까이 있었어요. 그때 우리 형, 누나 다 저보고 미쳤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다 보면요, 오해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요셉을 보세요. 보디발 장군의 아내 오해로 그 억울하게 감옥에 가게 되지 않았습니까? 핍박을 받았죠. 다니엘도요, 다리오 왕의 총애를 받았지만 고관 120명으로부터 특별히 사랑하니까 이 다니엘을 시샘하고 시기 질투해서 결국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 집어넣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 사자들의 입을 틀어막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살다 보면 이런 오해도 받고요, 질투와 시기를 받게 돼요. 에스더도 하만의 모략을 핍박을 받았지만 결국 이기게 됩니다.
예수님은 또한 고통을 이기셨어요. 가시면류관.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이 가시면류관은요, 얼마나 이게 날카로운지 제가 이걸 옮기다가 제가 손에 피가 난 적이 있어요. 이게 실제 가시입니다. 이러한 가시면류관을 예수님은 받으신 겁니다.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그리고 양손과 양발에 이 17cm 정도는 이 굵은 못, 얼마나 이게 차갑고 묵직한 못, 이게 가벼운 못이야. 이게 실제 무게와 사이즈가 똑같은 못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양손에 양발에 박히고 옆구리는 창을 찔리면서 모든 고통을 뭐했어요? 오버컴, 극복해냈어요. 그 무서운 저주의 십자가를 내려왔다면요, 저와 여러분은 구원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모든 고통을 극복하셨다라는 사실. 그리고 마지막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셨어요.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따라서 해볼까요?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좀 이따 우리 부활주일을 맞이하게 됐죠. 자, 예수님은 이 땅에서 세 명을 살립니다. 첫째는 누구를 살린지 아세요? 회당장의 딸을 살립니다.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할 때 그 죽었던 아이가 벌떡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첫 번째 살리는 사건이. 두 번째로는 나인성을 가다가 한 과부를 만나는데 아들이 죽어서 이 장례식장으로 관이 가는데 그 관을 가로막고 이 애통한 여인을 향하여 멈춰라. 그리고 그 죽어 무덤에 그 관에 들어있는 청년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그래서 관에서 뚜껑 열고 이 청년이 나왔어요. <laughs> 그리고 살아났어요. 이게 두 번째 예수님이 생전에 살린 사건이고요. 마지막은 마리아의 오빠 죽은 나사로를 가서 뭐라고 큰 소리로 외쳤습니까? 나사로야 나오너라. 따라서 해봅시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어떻게 됐어요? 예, 송장이 거기에서 뚜벅뚜벅 그 붕대를 품고 살아나왔어요. 여러분, 이것이 사망 권세를 깨트리시는 그 주님의 이기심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러한 예수님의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될 것인가? 저는 세 가지만 말씀드리고 마칩니다. 첫째는요, 에베소서 5장 15절부터 18절의 말씀이에요. 그런즉 너희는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따라서 합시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자, 벌써 2월 달이 끝나고요, 6분의 1이 지나고요, 이제 좀 있으면 3월입니다. 세월이 얼마나 빠른지요. 세월을 아끼라는 거예요. 게으르고 나태한 그 긴 겨울의 습관을 과감하게 뜯어고치고 이제 사순절 기간에 새벽을 나와서 기도하며 그리고 거룩한 신부처럼 우리의 몸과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는 거예요. 세월을 아끼라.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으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따라서 합시다. 술 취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돈에 권력에 취하고요, 그 다음에 정욕에 취하고요, 술에 취하고 세상에 취합니다. 여러분, 그러면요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이 세상에서 이긴 자의 삶을 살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그 취하는 데서, 방탕한 삶에서 우리는 나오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예수님처럼 거룩한 신부로서 이 땅에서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올림픽 선수가 되려면요, 365일 중에 딱 52주만, 52일만 쉰다고 그래요. 여러분, 대표 선수도 주일은 훈련이 없어요. 그날은 집에 가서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요. 나머지 365일 중에 52일을 빼면 얼마예요? 313일을 매일 8시간씩 4년 동안 연습합니다. 계산해 보니까 딱 10,000시간이에요. 그래서 책도 나왔죠? 1만 시간의 법칙. 사람이 운명을 바꾸는 데는요, 1만 시간이 필요하답니다. 한번 여러분 오늘부터 한번 도전해 보세요. 1만 시간을 여러분 영어에 미치든지 일본어에 미치든지 독서를 하든지 뭔가 미쳐보세요. 음식을 1만 시간 동안 연구해 보세요. 유명한 셰프가 나올 겁니다. 유명한 학자가 이 중에 나올 거예요. 사람이 1만 시간만 한 것에 집중해 보세요. 그래서 올림픽 선수의 대표 선수가 금메달을 그렇게 따는 겁니다. 우연히 따는 게 아니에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세상의 친구도 만나야 되고 극장에도 가야 되고 할 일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절제하고 절제하고 절제해야만이 드디어 승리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긴 자의 삶을 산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는 전신갑주로 무장해야 됩니다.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우리 3월 초부터 제자교육 할 대로 많이 신청하세요. 그리고 오늘의 양식을 통하여 말씀의 검으로 여러분 갈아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이긴 자의 삶을 사는 겁니다. 그리고 목표를 세워야 됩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목적을 갖고 목표를 갖고 살아가는 사람에게는요, 반드시 우리의 삶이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이긴 자의 삶을 살면요, 주님은 네 가지의 축복을 주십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어요. 첫째는 이기는 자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라. 또 이기는 자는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흐려지지 아니하리라. 또 이기는 자는 성전의 두 기둥과 같이 너의 이름을 쓰리라. 야긴과 보아스. 이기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리라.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이긴 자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너의 가는 길에.